아침묵상 본문 말씀과 묵상의 글 읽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나는 내가 받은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 각 사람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으나 그 지체들이 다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여럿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있으며 각 사람은 서로 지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우리는 저마다 다른 신령한 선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령 그것이 예언이면 믿음의 정도에 맞게 예언을 할 것이요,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또 가르치는 사람이라면 가르치는 일에, 권면하는 사람이면 권면하는 일에 힘쓸 것이요, 나누어주는 사람은 순수한 마음으로, 지도하는 사람은 열성으로, 자선을 베푸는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아멘. 거룩한 산 제물. 신자들은 믿음으로 하나된 공동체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은 믿음의 공동체를 사람에 비유하여 연합과 다양성의 교훈을 말합니다. 자신의 은사를 잘 파악하고 다른 사람의 은사를 인정함으로 공동체를 더욱 든든히 세우라고 권면합니다.
이렇게 자신을 알고 남을 인정하고 세워주지 않는다면 공동체는 각자의 역할을 찾지 못한 채 끝없는 잡음에 시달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내주하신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통해 무엇을 하시기 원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듣는 귀와 순종이 필요합니다. 안타깝게도 세상과 다를 바 없이 세상보다 더 심하게 여러 교회들이 분열과 다툼으로 얼룩져 있고 세상 법정에 상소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분명히 교회인데 왜 그러는 것일까요? 이름은 교회지만 머리가 예수님이 아니시고 성령의 인도 대신 세상의 가치와 물질을 따라 욕심과 교만이 주인된 교회이기 때문은 아닌지, 그러한 우리의 마음은 아닌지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됨이라는 단어 여러분 잘 아시죠? 이 하나됨이라는 단어를 딱 들었을 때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 된다, 모두가 한 몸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시대가 지날수록, 시대가 지나갈수록 아, 점점 더 어려운 이야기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심지어 요즘에는요, 하나 된다는 그것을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각자의 개성과 특성이 억압된다고 생각하고요, 또 다양성의 결여를 가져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부정적으로 어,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 되는 것이 각자의 특성을 억압하고 다양성을 결여시키는 그런 어떤 한 사람 마음대로 하는 게 하나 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에 대해서 바울 사도가 먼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첫 번째는 이 세대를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세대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 왜요? 우리의 주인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내가 주인 되어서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깨닫고 거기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바울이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죠. 생각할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고 각자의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대로 살아야 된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마치 사람의 몸처럼 머리 되신 예수님 아래에 각 지체가 함께 하나 되는 것, 통일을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각자가 가진 특징으로 서로를 섬기고 또 하나 되기를 힘쓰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됨은요, 획일화되거나 또 어떤 강력한 독재자 안에서 강제로 하나로 통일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말입니다. 다양성을 가지고 서로를 높이고 섬기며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됨의 의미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이며 이것이 바로 구원의 길을 가는 성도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묵상의 글에서도 우리가 읽었지만요, 교회라 하는 이름을 갖고 있지만 이러지 못한 모습들을 가진 교회들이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분열과 다툼이 많은 곳이 있죠. 왜 그럴까요? 아, 분명히 교회인데 분명히 이것을 주 안에서 하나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 텐데 왜 다툼과 분열이 있는 것일까요? 함께 있지만 함께 있는 사람들이 서로 목표가 다르기 때문은 아닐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획일화 시키려고 하지는 않는가. 우리 소위 사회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교회만큼 보수적인 곳이 없다. 예. 물론 복음의 메시지, 복음의 핵심은 보수적이어야겠죠. 하지만 다른 것들은요, 세상보다 더 열려 있어야 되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내가 높아지고 내가 옳다고 증명하고 싶지는 않는가. 이것 또한 교회 분열과 다툼을 조장하는 원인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 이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정확히 행해야 할 때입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그러한 오늘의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하나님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바울 사도가 예수를 주로 모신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내고 나의 분, 내가 가, 내가 할 수 있는 한에 이상을 하지 말고 분수에 맞게 살며 다른 이들과 하나 되어 머리 되신 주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 다른 이들을 인정해주고 높여주고 섬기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 하루의 인생의 중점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